맛있는 거 먹고 일단 킹 켰는데 야, 사람 너무 많다. Ciao ciao. 이렇게 막 인사도 해주시고. 야. 어?
설마 한국인?
아, 한국인? 아까 한국인 같아. <laughs> 아, 나한테 인사하시니까 뭔가 했네 나는. 아, 영국인들 되게 많이 왔다. 미국, 영국, 뭐 글로벌한데 오늘?
와? 여기서?
여기?
라이브 하고 있어?
라이브.
나폴리가 살았어.
아, 부모님 안녕하세요. 지금 나폴리에 왔습니다, 지금. 예. 어우, 정신이 없어요. 지금 엄청나게 많은 여행객들이 모여가지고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거요? 뭐, 크다면 큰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크지도 않아요. 이거 그 왜 2년 전에 한국에서 광화문에서 잘못 들고 다니다가 <laughs> 오해 샀던 <laughs> 예, 그건데, 요게 이제 나폴리 감성의 골목. 엄청나죠? 요게 이제 나폴리 감성의 골목이요. 오늘 누나 생일이어가지고 이렇게, 예, 김민재 선수 경기 보러 왔습니다. 생일 기념으로. 생일 파티 기념으로다가. 사실 나폴리가 경제가, 어?
아니.
사실 나폴리 경제가 이탈리아에서 제일 그래도 좀, 예, 어려운 상황이어가지고, 예, 올 때마다 좀 이제 그런 애틋한 마음, 예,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 나폴리가 여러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아까 오면서 막 옷 판매하는 점 그런 기념품 판매하는 데가 전부 다 김민재 선수로 도배가 됐고, 장난이 아닙니다.
많아.
장난이 아니에요. 그리고 소녀들이 또 웃어주고, 예. 예. 이거 한국 분들 지금 당장, 그러니까 상황만 좋아지면은 빠른 시일 내에 이탈리아로 여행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분위기가, 아니, 나폴리로. 로마는 이 정도는 아니에요, 솔직히. 로마는, 예, 전쟁터입니다, 솔직히. <laughs> 근데 나폴리는 오늘 주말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유롭고, 예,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근데 인터넷은 잘 되나요? 제가 핸드폰을 바꿔가지고, 아, 생일 축하 감사합니다. 근데 제 핸드폰을 바꿔가지고 이전 게 안 돼가지고 지금 바꿨거든요. 여기 나폴리 골목이죠. 요 골목, 요 좁은 골목. 여기서 다 쳐다보는 거야. CCTV처럼.
여기 말고 다음 거 왼쪽으로 갈 거야.
그럴까? 이런, 여기도 이탈리아이기 때문에 이런 패션 명품 이런 것들, 뭐 이게 명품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이제 패션 쪽 저런 게 굉장히 좀 저렴한 가격에 또 판매하고. Forza 김! Grandissimo 김민재! 김민재 forever. Grazie.
Conosci?
È il più forte della Serie A, Kim Min-jae.
Veramente?
Numero 1.
Ieri ha vinto trofeo di questo mese, giocatore di questo mese.
Ah, ok, sì, come difensore del mese di... Sì.
Sì. Cosa pensa lei?
Di Kim?
Sì.
Per me non sta facendo rimpiangere Koulibaly.
Oh, quindi Sì.
Ad oggi? Allora, non che è più forte di Koulibaly, però ad oggi nessuno farebbe di nuovo cambio Kim Koulibaly.
Sì.
Tutti terrebbero Kim.
Tutti, tutti.
Ad oggi.
Oh, grandissimo Kim. Grazie mille.
A voi, forza Napoli.
Ciao, Forza Napoli. 예, 들으셨죠, 여러분?
Forza Kim.
예.
Napoli.
자, 그 나폴리 현지 분께서 그 김민재 선수를 지금 다시 쿨리발리로 바꿀 거면은 아무도 그걸 원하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김민재 선수를 예, 예, 이분이 이제 로펌 다니시니까 예, 애기도 저 옷을 저렇게 입네요.
좀 잘하자면은 쿨리발리 말씀하신 게 뭐냐면은 김민재가 쿨리발리 보다 잘한다는 건 솔직히 아니지만 지금 누군가
아, 그렇게 얘기했어서? 현지 반응이 확실히 좀 차갑다. 어, 차차, 차차, 차차.
근데 지금 야, 킴 우리가 다른 사람으로 줄게 바꾸자면 절대 안 바꿀 거래.
아, 절대 안 바꾼다고?
그 정도인 거야. 그러니까 쿨리발리까지 되려면은 왜냐면 경험도 있어야 되고 하니까. 근데 다른 사람은 바꾸자.
쿨리발리를 비롯해서 이제 다른 선수랑 안 바꾼다.
안 바꾼다.
야, 근데 여기 가면 인터넷 될까, 영원아?
되게 애들이 즐기는 것 같은데.
여기 인터넷 안 될 것 같은데? 영원아, 여기 인터넷 안 될 것 같은데? 아, 가볼게, 가볼게, 가보자, 가보자. 여기. No. 아, 밥 먹기 좀 빠르고. 예. 나폴리 골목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화질 괜찮아요? 인터넷 바꿔가지고, 아, 인터넷이 아니라 그걸 바꿨어. 여기 괜찮아? Korea. Forza Korea. 나폴리. 예, you welcome 나폴리. 하지 여기서 마실까 그러면? Buongiorno. Buongiorno. 예, 일단 촬영을 좀 허가를 받고. 커피, 커피. Buongiorno. Possiamo prendere? Ah, scusi, scusi. No, no. 아, 그럴까? 나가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Aspetto qua. 네, 밖에서 저희는 기다릴게요. 근데 의자가 없네, 여긴 또. 네, 여긴 또 의자가 없네요, 그죠? 여기 그냥 골목에 있는, 예, 오, 여기 너무 가깝다, 차. 이 골목에 있는 지금 여기 카페 와가지고 지금 이제 커피 한잔 하고, 예, 점심 먹기 전에, 점심은 이제 화덕구이 피자를 먹을 건데, 점심 먹기 전에 지금 여기 와가지고, 예, 좀 이렇게 분위기를 좀 보고 있습니다.
아, 인터넷이 좀 끊기죠? 괜찮나요, 여기는? 나왔는데 밖으로. 배터리가 또 근데 55%네. 얘기하고 있죠, 저렇게. 아빠, 근데 의자가 없는데 괜찮나? 여기 앉아도 되나? 저쪽에? 아, 여기 잘 안 돼요, 여러분. 아, 그러면 제가 여러분 편집본으로 찍어서 할게요. 여기 인터넷 잘 안 되니까 편집본으로 찍어서 할게요.